우리가 7월 달에는 잠언 24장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자가 주는 그런 여러 가지의 교훈들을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는 악인이 득세할 때 또는 악인이 형통할 때에 너희는 부러워하지 말라. 그들은 곧 푸른 채소가 쇠잔함과 같이 쇠잔할 것이다. 그러니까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라는 이제 그런 교훈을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 그리고 또 지혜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그 포도원을 지나면서 보니까 가시덤불이 퍼졌으며 거친 풀이 지면에 덮었고 돌담이 무너졌다. 그러면서 내가 보고 깊은 내 생각이 정말 깊어졌고, 그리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다. 그러면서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이 게으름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무익한 것인지, 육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영혼이 잘 되는 것도 내 몸을 내가 어떻게 잘 다스리냐에 달려있는 것이고, 내 몸이 건강한 것도 내가 내 몸을 어떻게 잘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는데, 이런 게으름에 대한 교훈. 그리고 오늘은 이제 이 야고보서 5장을 통해서 우리가 또 교훈을 받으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좀 우리가 살아가는데 좀 생각을 좀 깊이 하려고 합니다. 우리 시대가 어떤 시대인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바람직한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오늘 성경은 나한테 어떤 길로 갈 것을 그 방향을 비추고 있는가? 자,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좀 더 깊이 생각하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훈계가 있다면 그 훈계를 받고, 그리고 나서 우리들의 삶이 더욱더 믿음에 부유해질 수 있는 여러분 그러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 야고보서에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를 이제 사람들은 아, 말세다 이렇게 합니다.
말세라고 하는 말은 성경에 여러 번 나옵니다. 말세라는 말과 그 다음에 마지막이라는 말과 끝이라는 말, 이 말들이 성경에 우리가 히브리서 1장과 히브리서 9장 그리고 베드로전서 2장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히브리서 9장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예수님이 이미 세상에 오셨을 때 2000년 전이죠. 2000년 전에 이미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실 그때가 이미 세상 끝에 예수님은 오셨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나셨다. 그러니까 이미 우리가 말세라는 표현을 지금 쓰지만은 이미 세상은 예수님이 이미 이 땅에 오실 때 이미 그때 이미 세상은 거의 끝에 다다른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끝에 끝부분에 살아가고 있으면서, 자, 오늘 야고보서에서 말세에 이런 표현, 그래서 우리가 공감을 합니다. 아, 우리가 정말 마지막 때 그 끝에 살아가고 있나 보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성경에서 나타나고 있는 그러한 말씀들이 뭔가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이 이렇게 공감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다. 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세에 재물을 쌓은 자들에 대해서 1절에 보니까 너희가 들어라 부한 자들아 그랬으니, 여기서 부한 자들이라는 건 이 땅의 모든 부자들을 다 말하는 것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서 세상의 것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어쩌면 살아가는, 그래서 물질 중심의 물질이 최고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하는 말이겠지요. 들으라. 너희에게 임할 고생을 인하여 울고 통곡하라. 너희에게 임할 고생 언제? 그게 도대체 언제냐 말이죠. 언제 그런 것이 임할 것이냐. 자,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한번 짧은 시간이지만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clears throat> 과연 언제 그런 날이 올 것인가, 이거는 우리가 정확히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한을 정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우리들의 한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그러나 그런 날이 임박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날이 정말 가까이 왔나. 이제 우리 이런 생각을 갖게 되면서부터 뭐냐, 준비할 수도 있고 예비해야 될 건 예비하는 이제 그런 깨어있는 삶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그날이 임했을 때, 그날이 정말 임했을 때 이렇게 물질을 쌓아뒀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었습니다. 통곡하는 것밖에 없을 거예요. 내가 이럴 줄 알았다면 하면서 아마 통곡하는 일밖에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우리가 피해서 갈 수 있는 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도 그 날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날에는 우리가 선택의 기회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날이 임하면 그때는 정해진 길로 가야 되는 겁니다. 내 길은 어떤 길로 정해져 있을까? 나는 정해진 어떤 길로 나는 가게 되는 걸까? 정해진 길로 가는 거지. 그때는 선택의 그런 기회가 없습니다. 그때는 아무리 내가 살아온 날 잘못한 것을 후회한다 할지라도 다시 그에게 주어지는 또 다른 어떤 삶의 기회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 날은 관용도 없고 자비도 없고 용서함도 그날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날에는 정해진 길로, 그래서 통곡하는 자가 있는가 하면 그와 정반대의 삶의 모습으로 길로 가는 사람이 이렇게 두 길로 나눠지게 될 것을 이제 성경은 말하고 있으니, 우리가 말세에 정말 재물을 쌓아야 될 것인가, 이 말세의 재물에 대한 우리들의 자세는 어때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무분별하거나 이것이 정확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자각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성경에 보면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나아만이라고 하는 장군은 문둥병에 걸린 사람이지요. 아람 나라의 장군입니다. 이게 삶이 절망스러운 거예요. 아무리 장군이면 뭐합니까? 몸이 문둥병에 걸렸는데. 그러니까 삶에 희망이 없는 거죠. 좌절하는 거죠. 낭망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에게 희소식이 들립니다. 전쟁 중에 이스라엘에서 잡아온 계집아이 하나가 우리나라에 가면은 그런 문둥병도 얼마든지 고칠 수 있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라고 말하니까 그 소리에 귀가 번쩍 띈 거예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계집아이한테 정보를 얻고, 그리고 이제 그 나아만 장군이 아랍 그 나라의 왕에게 이제 그 얘기를 하죠. 그래서 아랍 나라의 왕이 친히 편지를 써줍니다. 나아만에게. 편지를 써서 그 이스라엘 왕에게 갖다 주고, 그리고 그런 선지자가 있으면 만나서 병을 고치고 올 수 있게끔. 그리고 뭘 준비했냐면은 많은 금은보화를 준비했습니다. 자, 조금 이따가 내가 이제 우리 학생들한테 질문할 거예요. 여러분이라면 어떡할까? 그걸 여러분들이 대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나아만 장군이 편지를 가지고 그 다음에 많은 금은보화, 예, 많은 금은보화를 가지고 자 이제 이스라엘로 갑니다. 자, 이제 나아만 장군의 그 많은 일행들이 그 금은보화를 가지고 자 이스라엘에 가서, 자, 처음에 왕한테 갔을 때 이스라엘 왕이 이게 무슨 회개한 일이냐? 우리 보고 어떻게 문둥병을 고치라고? 어? 이거는 필시 저 아랍의 왕이 우리한테 시비를 걸어서 이거는 전쟁을 하려고 하는 것밖에 다르게 생각할 방법이 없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왕이 그 사건에 대해서 이러한 태도를 보일 때 선지자가 그 소리를 듣고 자기한테 보내라고. 그 선지자 이름은 엘리사거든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왕이요, 그 사람들을 나한테로 보내십시오. 그래서 왕이 이제 그 엘리사 있는 곳으로 나아만 장군을 보내잖아요. 자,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 그 자기 같이 왔던 일행들과 함께 엘리사가 살고 있는 곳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제 나아만 장군은 이제 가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아마도 이제 저가 내가 도착하게 되면 나와서 자기를 환영할 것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믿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자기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 그러면서 이렇게 좀 문질러져 가면서 이렇게 고쳐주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엘리사의 집 문 앞에까지 왔습니다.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이제 아람 나라의 그 나아만 장군이 도착했음을 알렸고, 엘리사는 내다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게하시에게 뭐라고 말했냐면, 그냥 요단강에 가서 7번 몸을 담그라고 해라. 그러면 그 문둥병이 깨끗이 낫는데 어린아이 살결과 같이 그렇게 좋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요단강에 가서 7번 몸을 담그도록 해라.
엘리사가 나와보지도 않고 이렇게 말한 걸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그대로 쪼르륵 이제 나아만 장군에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나아만 장군이 화가 났어요. 자기가 그래도 아람 나라의 장군인데, 아니 나와보지도 않고 환영하지도 않고 이거 전혀 자기가 생각한 것과 하나도 맞는 게 없는 거예요. 그거 화가 나서 나아만 장군이 돌아가잖아요. 차라리 우리나라에 가면 저 요단강보다 더 깨끗한 물이 있어 내가 거기에 들어가는 게 낫겠다 그러면서 그냥 화를 내면서 나아만 장군이 돌아갑니다. 근데 같이 왔던 그 부하 가운데 하나가 뭐라고 나아만 장군에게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아니 장군님, 우리가 온 것은 이 문둥병을 고치려고 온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런데 저 요단강에 몸을 7번 담그면 몸이 깨끗하게 낫는다고 선지자가 말했는데 그거 못할 거 뭐 있습니까? 내 문둥병이 낫기만 한다면야 그보다 더한 일도 우리는 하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까짓 거 요단강에 가서 몸 7번 담그는 게 뭐가 어렵겠냐는 거예요. 그 나아만 장군이 그 소리를 듣고 보니까 정말 그렇거든요. 그래서 또 자기 생각을 이제 바꿔서 요단강에 가서 자, 그 몸을 이제 담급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다섯 번, 여섯 번. 뭔가 좀 여섯 번째까지 들어갔다 나왔을 때 뭐 손이라도 좀 낫다든지 발가락이라도 좀 낫다든지 뭔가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게 하나도 없으니까 이게 정말 날까 그런 마음도 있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7번 담그라고 그랬으니까 7번, 여섯 번째까지 아무런 몸의 증상이 없었지만 그냥 7번째 몸을 담그고 나왔을 때 놀랍게도 그 문둥병이 깨끗이 낫거든요. 그러니까 나아만 장군이 얼마나 이 놀랄 일에, 그러니까 이제 다시 엘리사의 집에 간 거예요. 엘리사의 집에 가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온 금과 은을 다 엘리사한테 줬어요. 너무 감사하다고. 자, 여기서 질문. 엘리사가 그 금과 은을 받았을까 안 받았을까?
받았어요.
<laughs>
안 받았습니다.
지훈이는 안 받았을 것 같고, 너는 받았을 것 같고.
난 받았을 거야.
자, 우리 중학생들은 어떻게 생각을 해? 자, 유치원도 대답했고 초등학생도 대답했고 중학생들은 시온이는 어떻게 돼? 안 받았을 것 같고, 정원이는 안 받았을 것 같고, 현지는? 응?
저도요. 저도요.
안 받았을 것 같고, 저도요. 난 자꾸 자도요 그러면 되고. 분위기가 그렇게 가지. 안 받았을 것 같고.
자, 문제는 엘리사는 안 받았어요. 나는 그걸 받을 수가 없다. 엘리사가 안 받은 이유는, 만약에 엘리사가 그 재물을 받는다 그러면 저 나중에 나아만 장군은 자기가 병고침을 받은 것에 대한 값을 지불했다고 생각을 하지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지 않을 게 뻔하거든요. 그러니까 엘리사는 돈을 안 받았어요. 안 받고 그냥 돌려보냅니다. 그런데 그걸 누가 지켜봤냐면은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지켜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게하시 마음으로는 우리 그 엘리사 주인이 답답한 거예요. 아니 왜 저거를 안 받는 거야, 저거를. 응? 저거를 받아서 뭐 가난한 자들에게 주든 뭐 우리가 필요한 대로 쓰든 그 가난한 선지자 생도들에게 나눠주든 하면 좋을 텐데 왜 그걸 안 받는 거야? 게하시 마음속에는 뭔가 지금 이런 탐심이 막 가득 차기 시작을 했습니다. 받아도 괜찮은 거야. 병을 고쳐줬으니까, 엄청난 병을 고쳐줬으니까 그까짓 거 받은들 뭐가 잘못이겠느냐. 왜 우리 주인은 그걸 안 받는 걸까? 속상해. 게하시는 속상했어. 그러고서 이제 나아만 장군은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게하시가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는 그 뭐 좀 뜯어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막 나아만이 떠나고 난 후에 그 다음에 좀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막 나아만의 뒤를 쫓아갑니다. 막 쫓아가가지고 그래 나아만의 장군의 일행이 멈췄어요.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아, 선지자의 생도들이 내려왔는데 우리 주인께서 그들에게, 자, 누구 팔아먹고 있어요? 자기 주인을 팔아먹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사람의 마음에 탐심이 생기고 욕심이 생기면서부터 시작되는 게 뭐냐면 거짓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엔 이 게하시는 무슨 병에 걸려 죽었어요? 무슨 병에 걸리게 됩니까? 무슨 병에 걸려? 그 게하시는 결국엔 문둥병이 온몸에 발한지라.
운동병이 뭐지?
온몸에 발.
운동병이 뭐지?
이게 안타까운 거예요. 자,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 여러 각도에서 살펴볼 수 있지만은 제가 지금 초점을 맞춘 건 게하시라고 하는 이 엘리사의 종이에요. 주인이 그대로 했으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건데 왜 지가 그렇게 나서서 뭐 때문에? 욕심 때문에, 탐심 때문에, 욕망 때문에. 그러니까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혹이라도 이러한 탐심과 욕심이 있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뿐만 아니라 성경에 많은 그런 예가 있는데 제가 여러 예를 준비했습니다만은 다 얘기하기 시간이 안 될 것 같고요. 하나만 더 얘기하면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여리고성이 무너졌을 때, 너희가 여리고성이 무너져서 여리고성을 점령했을 때 여리고성 안에 있는 그 어떤 것도 너희들은 취하지 말라라고 분명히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아간이 무너진 여리고성에 들어가서 여리고성을 점령하면서 보니까 뭘 봤느냐면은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뭐예요? 옷이잖아요. 아마도 오늘날 시가로 따지면 비싸긴 할 거예요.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금은 보화를 보고 그만. 그걸 몰래, 그걸 내가 훔치면 누가 알겠냐는 거죠. 그래서 몰래 감춰뒀어요. 근데 나중에 그게 발각되잖아요. 그럼 아간만 그러면 처벌을 하면 될 텐데 성경에 보니까 아간을 비롯해서 그의 자녀들과 그리고 그 아간에게 속해 있는 모든 짐승들을 다 끌고 아골 골짜기로 데려가서 백성들이 돌을 던져서 전부 다 그들을 쳐서 죽입니다. 아버지는 그렇다 치고 그 자녀들은 돌에 맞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아버지 때문에 죽는다고 아버지를 원망했을까? 여러분, 돌에 맞아 죽기까지 이 아간의 자녀. 아간은 그 안에 탐심. 내가 욕심을 갖게 되면, 내가 탐심을 품고 살아가게 되면 나만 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망하게 돼요. 그러니까 말세에 재물을 쌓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가 성경에 보면 돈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필요한 것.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지질이 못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난 여러분들이 잘 살길 바래요. 아, 왜? 아멘을 해야지. 난 여러분들이 정말 잘 살길 바래요. 나는 여러분들이 정말 물질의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정말 여러분들이 물질의 부족함이 없어가지고 목사님 생일 되면 목사님 나오세요. 제가 쇠고기 한번 사드릴게 좀 이러기도 하고, 예? 목사님 좀 나오세요. 뭐 오늘 뭐 필요한 거 뭐 있어요? 목사님 오늘 여러분 정말 이렇게 많은 물질을 가지고 나는 여러분들이 살기를 바라는 거예요. 물질이 많은 게 잘못이 아니라 물질에 대한 욕심이 있지만은 그 물질을 잘못 쓰기 때문에 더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부요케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물질이 나에게 문제가 되지 않으려면, 내가 물질이 많아도 나에게 문제가 되지 않으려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정말 예수 잘 믿는 사람들에게는 물질의 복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그 물질로 많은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은 믿음 가운데 돈에 대한 욕심만 있어가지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얼마 전엔 신문에 보니까, 신문인가 뉴스인가 어디 아무튼 이렇게 보니까 이 세종시에 일주일 만에 아파트 가격이 1억이 올랐대요. 앉아서 1억 벌은 거야, 일주일 만에. 우리는 1억 벌려면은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까? 자, 이런 현상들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어수선하잖아요. 이런 정부 정책의 발표가 모든 국민을 만족하게 안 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런 부작용들이 여기저기서, 그게 사람들이 뭐를 최고로 아냐면 돈이 최고로 아는 거야. 어떻게 해서든지 돈이 있어야 사람답게 살 수 있다라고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건데, 우리 믿는 사람들이 그걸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삶의 가치관이 똑같아서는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것들이 우리가 정리가 안 되어지면 그냥 신앙생활은 하지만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생각을 갖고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사람들도 너무나 많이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넓은 길로 가는 사람들은 많다. 이게 뭡니까? 신앙생활 안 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중에 보면은 꼭 두 부류가 있는 거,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이 있고 넓은 길로 가는 사람이 있는데, 근데 성경은 결과를 미리 우리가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야, 그 넓은 길은 멸망의 길이야. 가는 길이 편할지 모르지만 그 결과는 멸망이야. 좁은 길은 결과가 뭡니까? 생명의 길이야. 그렇지만 그 가는 길이 좁기 때문에 찾는 사람도 없고 힘들어. 결과를 미리 말해주잖아요. 그럼 우리는 당연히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어떤 것이 좁은 길이고 어떤 것이 넓은 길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걸 분별하지 못하면 내가 가고 있는 길이 넓은 길인지도 모르고 거기서 고민하고 거기서 근심 걱정하고 거기서 염려하고 거기서 물질의 자유로움을 맛보지 못하고 결국에는 거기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다가 뜻밖의 그날이 너에게 덫과 같이 임하리라. 뜻밖의 그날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누가복음 24장 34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너희는 스스로 조심해라. 생활의 염려와 방탕함과 술 취함으로 뜻밖의 너희들의 마음이 둔하여지. 이렇게 마음이 둔해진단 말이에요. 뜻밖의 그날이 너에게 덫과 같이 말이에요. 마음이 둔해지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뭐 때문에 마음이 둔해집니까? 생활의 염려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재리의 유혹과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마음이 둔해진단 말이에요. 아무리 말해도 듣지 깨닫지 못하는. 노아가 여러분 홍수를 칠 때 여러분 그 사람들에게 아무리 하나님께서 물로 세상을 심판하실 거라는 말을 해도 그 마음이 둔해진 사람들의 삶은 요지부동이에요. 들을 생각도 안 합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외쳐진다 할지라도 마음이 둔해지면 요지부동이에요. 생각이 바뀌질 않습니다. 지혜자가 말했듯이 게으른 자의 밭을 지나가고 지혜 없는 자의 포도밭을 지나가고 포도를 보니까는 가시덤불들이 다. 그래 내가 그걸 보고 깨달은 게 뭐냐? 내 생각이 깊어졌고 나는 그걸 보고 훈계를 내가 받았다 라면서 여러분 거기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어쨌든 우리 몸은 게을러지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교훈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 교훈을 마음에 새기다. 오늘 우리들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여러분 돈은 우리에게 필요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사랑의 대상이 아닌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돈을 사랑하지 말라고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 일만악의 뿌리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부분 뉴스에 여러분 사건의 90% 거의 100%에 가깝습니다. 그 뉴스의 100%에 가까운 게 뭐예요? 전부 다 원인이 뭐냐? 물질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는 부모와 자식 간에도 그렇고 자녀와 자녀 관계도 형제끼리도 그렇고 친구와 친구의 관계도 그렇고 다 사람들이 어제도 어떤 분이 와가지고 자기가 2천만 원을 받을 게 있는데 2천만 원을 받을 게 있는데 또 전화가 왔대요. 1,000만 원만 빌려달라고. 2천만 원도 갚지 않고 있는 가운데서 1,000만 원을 빌려달라고 자기한테 전화가 왔대. 그 뭐라 그렇게 전화하느냐? 자기 딸이 죽었는데 장례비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는 없다고 거절했대요. 그런데 자꾸 자기 마음이 편하지 않대. 사람이 죽어서 그 장례를 치러야 되는데 그 장례비가 없으면 그걸 내가 없다. 그래서 또 1,000만 원을 또 장례비 하라고 빌려줬. 그리고 나서 이제 그것도 이제 안 갚은 거죠. 그러니까 어제 이제 여기 왔다가 왜 그분이 그 통화를 했는지 통화를 길게 하더라고요. 그 무슨 통화예요? 그랬더니 바로 이런 거예요.
자식이 죽어서 장례비가 없다 해서 1,000만 원까지 졌으면 그 2천만 원은 몰라도 그 1,000만 원은 당신 갚아야 될 거 아니냐? 막 그렇게 이제 막 따지고 이제 막 그런. 야, 여러분 그런가요? 돈이라는 게 빌릴 때 다르고 갚을 때 다르고 그런 거예요. 돈이라는 건 그래서 그건 우리가 사랑하면 안 되는 거예요. 무서운 겁니다. 정말 무서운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건 우리가 철저하게 조심하면서 돈은 내가 필요한 것이고 내가 써야 되는 것이지 그거는 우리 사랑의 대상이 아니다. 그러므로 말세에 여러분 재물을 쌓는 그런 삶이 나는 여러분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